와, 오늘 되게 멋있다. 하늘 봐봐, 하늘. 왜? 와, 오늘 하늘 봐, 하늘. 구름이라 너무 예쁘다. 오!
물 엄청 깨끗해.
와! 진짜 물 깨끗해요. 대박.
물 엄청 깨끗해. 미끄러워? 돌이 있어서 그런 거. 언니 핸드폰 빨리 집어넣어.
아, 그래. 그래야 되겠다. 야, 또. 와, 되게 그림이다. 지금 이 모습이 되게. 이게 왜냐면 불빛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서.
아저씨 있는 데는 물이 얕으네.
오! 잡았어? 오! 오! 오, 자기야, 자기. 오, 이제 나오기 시작하나 봐.
대박.
근데 물살 때문에 무서워서 못 가겠어, 우리는.
형도 조심하세요.
그니까 조심해, 자기도.
다리에 힘을 빡 줘.
두 마리 잡았네.
야, 여기 씨, 물살 졸라 좋네.
<laughs> 자기야, 자기야. 자기 왜 두 마리 잡고, 둥이 아빠 거는, <laughs> 일로 와봐, 자기야.
장난 아니네. 다리 바로 밑에가 아니고 다리 조금 내려와서.
아니, 왜 같은 곳에서 왜 다른 수확물이야?
와, 장난 아니네. 와.
장비빨, 장비빨.
그리고 자기야, 이것 봐.
제일 컸어, 제일 컸어.
진짜, 와, 와, 와.
오, 잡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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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집념의 사나이. 엄청 커.
야.
와, 진짜 커, 자기야. 오!
오, 진짜 크다.
오, 진짜 컸어. 오, 진짜 커, 자기야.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어디
이런 건 한 마리 보면 볼만 하겠다. 무서웠어? <laughs> 와, 대박. 잘했어.